난 있잖아. 엄마가 정말 좋아. 엄마는 얼른 일어나! 또 늦잠이야! 라고 말해. 하지만 잘 잤니? 하면서 다정하게 꼭 안아주면 난 있지. 그런 엄마가 더 좋아. 엄마는 빨리 세수해! 라고 하지만 세수하면 기분 좋지? 하고 방긋 웃어주면 난 있지. 그런 엄마가 더 좋아. 엄마는 꾸물거리지 말고 얼른 입어! 늦었잖아! 라고 말해. 하지만 우와, 대단해. 혼자서 잘 입었네. 하고 말해주면 난 있지. 그런 엄마가 더 좋아. 엄마는 흘리지 좀 마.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어. 얼른 먹어. 라고 말해. 하지만 혼자서도 잘 먹네. 많이 먹어. 하고 말해주면 난 있지. 그런 엄마가 더 좋아. 엄마는 빨리빨리 서둘러. 늦었잖아. 라고 화를 내. 하지만 오늘도 신나게 놀아. 조심해서 잘 다녀와. 하고 말해주면 난 있지. 그런 엄마가 더 좋아. 그리고 다녀왔습니다 했을 때도 엄마는 흙투성이로 오면 어떡해. 빨래 하기 힘들게. 라고 말해. 하지만 <laughs> 흙투성이가 됐네. 재미있었어? 실컷 놀아서 좋았겠네. 하고 말해주면 난 있지. 그런 엄마가 더 좋아. 엄마는 뭐 하는 거야? 그렇게 많이 못 들잖아. 안 돼! 라고 말해. 하지만 괜찮아? 다치지 않았어? 도와줘서 고마워. 하고 말해주면 난 있지. 그런 엄마가 더 좋아. 엄마는 그만 좀 하고 얼른 목욕해. 맨날 게임이랑 만화야? 라고 말해. 하지만 오늘 같이 목욕하면서 이야기할까? 하고 말해주면 난 있지. 그런 엄마가 더 좋아. 엄마는 얼른 앉아. 이 녀석 지금 몇 시인 줄이나 알아? 라고 말해. 하지만 앉아도 되니까 이불에서 같이 뒹굴뒹굴 할까? 하고 말해주면 난 있지. 그런 엄마가 더 좋아.
엄마도 있잖아. 네가 정말 좋아. 그런데.